기대인플레 나왔냐? 열두 시네. 기대인플레 나왔네. 어, 지금 주가가 미친듯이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기대인플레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오늘 기대인플레 나오는 날이니까. 올라간다. 기대인플레 꺾였나 본데? 잠깐만. 야, 잠깐만. 쭉쭉 올라간다. 기대인플레 꺾였냐? 기대인 높게 나왔는데? 아, 미 인플레 기대심리 사 퍼센트. 네, 오 년 기대 인플레 얼마냐? 야, 사 퍼센트면 괜찮다. 기대심리 많이 꺾였네. 진짜 많이 꺾였네, 이거. 어, 기대 인플레가 일단 확 꺾였습니다. 확 꺾었고. 야, 오 년 기대 인플레 왜 안 나오냐? 오, 삼! 아, 잠깐만. 야, 이러면 애매하잖아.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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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잠깐, 자, 잠깐, 잠깐만. 급브레이크인데, 이거? 잘 가다가 왜 이렇게 나오냐? 파월은 오 년 보는 뒤, 그지, 그지, 지금 파, 연준은 장거리 달리기라고 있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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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일 년일 거예요. 어, 요게 일 년일 거고, 요게 오 년인데. 문제는, 어, <laughs> 하나만 하자, 제발. 어, 하나만 하자, 제발. 자, 요거 두 개 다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 그러면은, 인플레 기대 심리입니다. 요거는 그, 어, 향후 십이 개월간입니다. 일 년짜리. 그 얘는 지금 사 퍼센트 나왔는데 어디까지 꺾여야 되냐? 꺾이긴 어디까지 꺾여? 이 점 오까지 꺾여야지. 이것도. 이것도 이 점 오까지 꺾여야 돼, 지금. 사 퍼센트로 꺾였다라는 거는, 그치? 팍 꺾여서 좋긴 해. 일 년짜리가. 근데 더 꺾여야 돼. 그리고는 지금 오 년도 어디로 가야 되냐? 예, 오 년도 보시면 오 년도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도 오 년도 이 점 오 퍼센트. 여기가 목표인데 지금 오 년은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었거든. 오 년짜리는. 오 년짜리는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었지. 요, 요, 요렇게 보면 되겠지. 요렇게. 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일 년짜리와 오 년짜리가 있는데 일 년짜리가 지금 목표가 이 점 오인데 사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예상치는 expectation은 사 점 사였고 이거는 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expectation이 얼마? 이 점 구 퍼센트였어. 근데 이 삼 퍼센트라는 게 빡치는 게 뭔 줄 알아요? 지금 삼 퍼센트 여기 나왔던 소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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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왔던 소리야. 빡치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안 꺾여. 오 년이 안 꺾여. 그러니까 삼 퍼센트랑 이 점 오랑 얼마 차이 안 나냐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게 지금 삼 라인 꺼 보시면은 삼으로 올라와서 안 꺾여. 얇게 보자. 어, 안 꺾여. 내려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게 이제 요 사 점 사에서 사로 이렇게 딱 꺾여 내려온 거는 상당히 반갑 반갑. 왜냐면 사 퍼센트로 내려온 적은 없으니까. 어, 요거를 확인하자마자 여기, 여기가 사 라인이에요 실제로. 확인하자마자 시장은 빵 떴는데 아, 예, 예. 빵 떴지만 아, 예. 어, 심리는 여전히, 예, 좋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야, 사 퍼센트 딱 보자마자는 어, 이러면 또 오늘 또 그래도 양봉으로 끝나겠네. 이러면 일 년이 쌓이고 쌓이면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하시는데 일 년이 쌓이고 쌓이는 동안 주가가 어디로 가는데, 일 년이 쌓이고 쌓이는 동안 고금리가 유지되면 주가 어디로 가는데, 계속 말씀드린 게 그거잖아. 그지? 언젠가는 떨어집니다. 언젠가는. 아, 이렇게 떨어지는 게 뭐 중요하냐 하면 이렇게 떨어지느냐가 중요하는데 언젠가는 떨어져. 언젠가는. 이거 떨굴려면 뭐 하면 돼? 고금리로 시장 조지면 돼.
<laughs> 어, 시장 조지면 돼. 아, 떨어져. 떨어, 떨어지는 건 쉬워. 근데 문제는 떨어지는 동안 시장이 조지면은 주가는 박살이잖아. 우리는 주식 투자자요. 그지 않냐? 시장 조지면 돼. 그동안 우리는 또 개처 물려 있는 거지. 참, 그, 예. 이게, 이게, 이게 버틸 수 있겠냐? 안 그래? 버틸 수 있으면 버티시면 됩니다. 예, 언젠간 떨어져요. 아, 그지? 지금 주식 사라는 것도 그지. 언젠간 떨어지면 주가 다 올라갈 거라고. <laughs> 아이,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아이, 떨어지면 주가 다 올라갈 거예요. 아이, 뭘 걱정해. 아이, 그지. 근데 지금 이게 어, 삼 퍼센트에서 빠지질 않고 있다. 예, 매주 발표되는 데이터긴 한데요. 어, 빠지질 않고 있다. 자, 이래서 또 지금 보시면은 소비자 기대지수, 예, 기대지수 높게 나왔고요. 심리지수 높게 나왔고요. 네. <laughs> 평가지수도 높게 나왔습니다. 어, 이거를 좋게 해석하면은 경기 좋다. 좋게 해석하면 경기 좋은데 단기 기대 인플레 떨어졌다잖아. 아, 이러면은 롱의 이유입니다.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여전하다. 안 떨어진다로 해석하면은 뭐예요? 숏이지. 야, 데이터 보면 이거야. 롱충이의 관점과 쇼충이의 관점에서 해석하기가 천차만별입니다. 오 년이 왜 안 빠지냐? 여전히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임, 임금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이고 여전히 이제 매달 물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른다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이건 또 설문조사로 나오는 거니까. 오른다 관점에서 계속해서 아, 그래도 저 뭐, 뭐 일 년 뒤에는 라면값도 더 오를 거고 일 년 뒤에 뭐 계란값 더 오를 거고 뭐 그지? 일 년 뒤에 월급도 더 오를 건데 이런 전망들이 이제 나오면서 야, 오 년 뒤엔 이만큼 오르지 않을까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예, 조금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지표상으로는 지금 지표 확인하고는 롱으로 올라는 가고 있습니다. 심리를 그렇게 박살낼 만한 데이터는 아니죠. 어, 기대 인플레가 빠진 건 맞으니까. 오늘도 무엇이 중요하냐? 그래서 사천을 넘냐예요. 방금도 슈팅 났을 때 사천 못 넘었어요. 삼구구일. 스피가 사천 넘냐입니다. 스피 사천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어, 아시죠? 지금 사천오십, 사천백오십에 주봉, 월봉 이 그 이평선들이 다 있어. 아직까지 강세장 아닙니다. 이평선들이 여전히 역배열이고 그게 돌아서야 되는 거고 그걸 뚫는 모습을 보여줘야 정말 강세장이 나올 수 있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 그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올라갑니다. 예, 올라가고 있어요. 테크 기업 실적 확인까지는 계속해서 뭐 이런 흐름은 보일 것 같다 정도로 말씀을 드리고, 다시 보기 좀 잘라 놓읍시다. 요거는 기대 인플레 오잉?